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드디어 기다리던 애플워치를 받았습니다. 자, 이거 얼른 집에 가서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제 얼굴이 비치네요. 자, 이것도 뜯어보겠습니다. 와, 때깔 고운 거 보십시오. 자, 이거 어떻게 뜯냐면 이렇게 뜯어보겠습니다. 뜯는 이게 있네요. 중국에서 배송이 왔더라고요. 짠! 여기 보시면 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짠! 스트랩이고요. 이거는 애플워치 본체. 그냥 뜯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충전기. 짠! 이걸로 이 본체를 갖다 대면 충전이 됩니다. 이렇게 마그넷입니다. 그리고 이거 뜯어보겠습니다. 짠! 본체입니다. 저는 실버로 샀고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충전을 이렇게 하면 <laughs> 그리고 나이키 스포츠 밴드. 짠! 이렇게 보시면 설명서 어떻게 쓰는지 설명서가 이렇게 있고요. 짜자잔! 이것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한번 보시면 medium large가 있고 이거는 small이랑 medium인데, 근데 저는 손목이 이렇게 보시면 딱 너무 굵어가지고 medium large를 같이 껴보겠습니다. 이게 보기보다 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넣기만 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oh shit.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꽂습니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짠! 지금 배터리가 없다 그래가지고 충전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나이키 애플 로고가 있습니다. 아, 이거 Low battery라 떠서 이거 초점을 잡는 법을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짠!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요. 그죠? 비비비. 와, 신기해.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요. 아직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애플워치를 산 지 벌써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부분은 이 activity, 이 보이지가 않네. 아무튼 이게 정말 운동할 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사이클을 할 때마다 이게 칼로리 소모량이 그 바이크에 나오기는 하는데 이게 항상 뭔가 난 이거보다 많이 뺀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로 옵션을 설정해서 사이클 할 때마다 사이클 옵션으로 달렸는데 한 번 할 때마다 580칼로리 정도가 소모되는 것 같습니다. 이 목표 운동량이 보이지가 않네. 이렇게 다 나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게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지금 사이클을 타러 갈 겁니다. 그래서 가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Insane. Our boy Jimmy over there giving us our jams. Literally, I haven't been to the club in so long. I feel like it'd be kind of hard to do. Yeah, we'll
여러분, 저는 운동을 마쳤습니다. 제 오늘 링 달성했고요. 짠! 그리고 제 오늘 총 칼로리 소모량은 49분을 했고요. 600칼로리를 소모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좋아요. 저는 그 링이 오늘 달성한 링, 오늘은 목표를 거의 다 달성했습니다. 지금 오전 10시니까 파란색은 바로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파란색이 stand time인데 12시간만 서 있으면 됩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애플워치로 운동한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